이십오 장 우리의 자녀는 억울하고 불공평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침착하게 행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 자녀의 삶과 사역 속에서 전략과 지혜를 주님께 구하며 모든 판단과 상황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기다림과 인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의 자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주님의 계획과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 자녀의 삶이 보호받고 세워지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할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자녀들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해 바울이 달려간 그 길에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시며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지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